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다른 이야기에 집중하기 위해 기존 문제는 우선 내버려 두자는 표현으로 우선 그건 차치해두고 라고 많이 말하죠. 오늘은 차치해두고 할 때 차치라는 단어를 한자 한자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또차 우선차는 생긴 모양이 무덤 앞에 있는 비석 같죠? 비석을 우선 세워놓자고 연상하면 어떨까요? 두 번째, 두다치는 그물망 망 고들직이 어우러졌습니다. 사냥을 하기 위해 그물을 똑바로 펴서 설치해 두었다라고 연상하면 기억하기 쉽겠네요. 차치를 직역하면 우선 두자네요. 잠시 옆에 놓아두자는 거죠. 사전적 의미로는 내버려 두고 문제 삼지 아니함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럼 쉽게 뭐라고 이해하면 좋을까요? 예문을 하나 보겠습니다. 예산 비중은 차치하더라도 농민 민생 지원을 위한 실질 예산이 누락된 것은 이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걸 쉽게 풀어보면 예산 비중은 일단 문제 삼지 않는다 하더라도 농민 민생 지원을 위한 실질 예산이 누락된 것은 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네요. 혹시 대화나 글쓰기를 할 때 더 중요한 것이 있어 다른 것은 일단 문제 삼지 않는다고 할 때 차치한다는 표현을 실생활에서 사용해 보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